안녕하세요. 음악 설명가 가치입니다. 오늘 The First 마지막 방송 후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직 이제 유튜브에 영상은 안 올라왔는데 구독자분께서 그 최종 두 팀의 무대 영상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한번 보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두 무대 잘 봤고요. 모두 다 수고하셨고요. 이제 이미 그 최종 결과가 발표가 났잖아요. 이게 그 홈페이지 들어가면 떠 있겠죠? 네, 이렇게 7분인데요. 이게 원래 5명인 줄 알고 저는 예상했는데 7명으로 바뀌어서 조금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5명과 7명은 엄청 다르죠. 멤버가 5명일 때는 진짜 잘하는 멤버들이 확실히 들어가 줘야 되는데 7명으로 늘어나면 각자 파트 분배하기가 편해지니까 조금 더 이제 캐릭터를 보고 뽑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일단은 오늘 무대만 보면 오늘 무대는 전체적으로 다 잘하긴 하셨는데 레오님이 조금 너무 또 긴장을 안 하고 이쁘게 벌써 좀 멋을 내려고 불러서 그런지 되게 초창기에 가지고 있던 버릇들이 다시 나오는 그런 부분이 조금 눈에 띄었고, 다른 분들은 원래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습들을 잘 보여주셔서 특히 이제 레이코님이 요 마지막 무대 때는 본인이 그래도 보컬로서는 가장 뛰어나다는 거를 좀 보여준 것 같아요. 정리가 꽤 많이 잘 됐거든요. 그래서 이 10명 무대 중에서 레이코님이 노래는 제일 잘하지 않으셨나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 어차피 이제 방송이 끝났고 이미 데뷔가 결정됐으니까요. 정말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제까지는 방송이 진행되고 있었으니까 방송 중에는 제 코멘트가 영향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이미지가 굳어질 수도 있어서 제가 이야기 안 했던 걸 이제는 다 끝났으니까 이걸 조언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제가 얘기를 해보면, 사실 전 멤버들이 조금씩 아쉬운 점이 있어요. 전 물론 지금 실력들이 이렇게 서로 상호 보완을 해서 한 팀을 만들어서 좋은 팀을 만들기에는 충분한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딥한, 좀 어두운 느낌의 컬러가 될 것 같고, 또 다양한 음악을 내기에는 조금 어려운 구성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것은 프로듀서가 어떤 곡을 주고 어떻게 만들어 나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멤버들이 갖고 있는 그 특징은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 멤버들에게 말하기에 앞서 이 skyhi님의 The First에 대해서 제가 처음부터 느꼈던 이야기들을 좀 해보자면요. 일단 전체적으로 어쨌든 새로운 신생 회사가 이끌어 나가기에는 예산이 좀 부족했다. 기존의 오디션 방송들이 굉장히 큰 기업들이 협업을 해서 많은 예산을 갖고 시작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익숙했었기 때문에 이 신생회사가 끌고 나가기에는 예산이 다소 부족해서 그런 전체적인 프로그램의 짜임새도 그리고 그 볼륨감도 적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처음 방송 시작부터 이제 마지막 무대에서도 너무 skyhi님 개인기에 의존하려는 게 아닌가라는 인상을 많이 받았어요. skyhi님 그 개인 인기에 기대서. 근데 제가 일본에서 계속 일본 음악을 듣고 살진 않았지만 일본 음악 안에서도 비교적 다양한 음악을 들었고 또 이제 다른 나라 음악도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skyhi님이 개인 솔로 음악을 봤을 때 저는 전체적으로 좀 매니악한 음악이라고 느낌이 들거든요. 그 안에 되게 대중적인 음악도 있지만 그냥 전체적인 skyhi님이란 음악가의 캐릭터가 좀 딥하고 약간 매니아적인 음악, 그러니까 되게 대중성 있는 음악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skyhi님 그냥 개인의 캐릭터도요. 근데 이걸 마케팅비를 최소화하고 앞으로 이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skyhi님 그 개인이 유명해지는 게 가장 성공의 지름길이거든요. 그래서 skyhi님에 대한 홍보를 좀 많이 하고 굉장히 skyhi님의 좋은 캐릭터를 심는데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자체가 조금 근데 원래 skyhi님이 굉장히 대중적이고 대중적인 음악을 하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약간 이제 독특한 캐릭터에 마니아적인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서 skyhi님 개인의 그런 캐릭터를 몰아붙여서 프로그램을 이끌어 나가기에는 약간 공감이 안 되는 분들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저는 계속 제이와이피님이 생각이 났어요. 제이와이피님이 그런 식으로 그 프로듀서지만 자기도 이제 굉장히 뛰어난 아티스트 출신이었고 지금도 개인 활동도 하시고 본인이 굉장히 이렇게 나서서 본인의 이미지 메이킹을 잘해서 오디션 프로그램을 성공으로 이끌고 제작에도 많은 좋은 영향을 주는 타입인데, 제이와이피님은 그래도 좀 대중적인 사람이고 대중적인 음악을 하는 사람이에요. 다만 제이와이피님도 굉장히 이제 꾸며진 행동들을 많이 해서 그게 이제 몰입을 깬다, 공감을 못한다는 지적이 나와 있는데, skyhi님은 원래 사람이 조금 더 독특하고 조금 더 딥하신 분 같아요. 그래서 skyhi님을 그렇게 JYP님처럼 캐릭터화 시켜서 이미지 메이킹을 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인 예산이 적어서 약간 서툰 진행과 아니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다운되고 긴장감이 없고 좀 어두운 느낌으로 오디션 방송도 진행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건 충분히 이해해요. 그런 것 치고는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 그리고 어쨌든 장점은 프로듀스 시리즈와 비교하면 프로듀스가 훨씬 많은 예산을 갖고 더 이제 많은 스태프, 그리고 좋은 세트장, 그리고 더 많은 편집자들이 방송을 잘 만들어냈다고 생각하는데, 프로듀스보다 요 더 퍼스트에서 좋았던 점은 한 달 합숙 생활 기간이죠. 그렇게 아예 통으로 한 달을 합숙 훈련하게 해서 음악만 열중하게 했던 점은 더 퍼스트가 더 좋았다. 아마 거기에 제일 많은 예산을 투자한 것 같고, 그게 음악적인 측면만 봤을 땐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프로듀스 시즌 2와 비교하자면 처음에 들어왔던 멤버들의 그 전체적인 수준이 더 퍼스트가 좀 낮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 프로그램이 처음 시작하면서 좀 가지고 있던 한계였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오디션 방송은 좋은 인재들이 많이 들어와야 거기 안에서 제작자가 그림을 그리는데, 애초에 노래와 춤을 다 하는 멤버들을 만들기에는 노래에 굉장히 부족한 분들이 많이 지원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제작자가 트레이닝을 시킨다고 해도 굉장히 뛰어난 팀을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었고, 그래서 전 프로듀스와 비교하면 춤이나 랩은 더 퍼스트 참가자들이 처음 지원했을 때 상태로만 비교해서 조금 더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노래는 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전체적인 걸 봤을 때 어쨌든 더 퍼스트 참가자들이 조금 더 떨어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좋은 점은 이 훈련 기간을 다 끝나고 방송 끝에 봐서 더 퍼스트 분들이 훨씬 많이 성장을 했다. 다른 느낌의 음악을 할 것 같지만 실력적인 부분에서는 더 퍼스트 분들이 평균적으로는 더 좋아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이야기할 부분은 이 음악 스타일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은데, 지금 이제 마지막 무대 했던 노래가 그건가요? 활동곡인가요? 그리고 이 팀명이 Be First로 정해진 건지 모르겠는데, 저 음악 스타일 자체가 저는 현 시점에 그렇게 대중적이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개인적으로 제가 skyhi님의 솔로 음악들을 들으면서도 느끼는 감정이고, 요 오디션 무대를 진행하면서 skyhi님의 코멘트를 들으면서도 느끼는 감정인데, skyhi님이 트리플 A라는 굉장히 이제 성공했던 팀에서 활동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굉장히 뛰어난 멤버들하고 같이 활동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와 지금은 조금 다르다. 물론 지금도 다수의 대중들은 그런 음악을 좋아하겠지만 어쨌든 트렌드를 선도하는 10대와 20대를 생각을 했을 때 본인이 그때 막 성공했고 제일 잘 됐을 때 음악을 하려는 거는 조금 어둡고 무겁지 않나, 요즘 세대분들이 듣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사실 이제부터는 이 멤버들이 데뷔하고 나서는 프로듀서의 몫이거든요. 이 친구들이 곡을 만든다고 해도 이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는 사장과 프로듀서의 생각이 진짜 엄청나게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skyhi님이 생각하는 대로 나올 거예요. 생각하는 장르, 생각하는 컨셉 이렇게 나올 건데, 저는 skyhi님이 약간 매니아적인 느낌이 있어서 대중의 감성을 잘 맞춘 컨셉을 들고 나올 수 있을까, 그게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근데 물론 꼭 그런 엄청나게 대중적인 음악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만 잘 돼도 그걸로 성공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인데, 처음에 skyhi님이 아이돌을 하기 위해서 한국으로 떠나는 이제 일본 음악으로 데뷔시키고 싶다라는 포부를 생각하면 뭔가 그런 케이팝과 경쟁을 할 수 있는 팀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앞으로 이제 프로듀싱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거다. 근데 회사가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고 앞으로 점점 더 회사는 이제 팀을 늘려 나가야 될 테고, 그래서 이게 첫 팀이니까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시작하려는 건 당연히 욕심일 수 있어요. 그래서 skyhi님의 회사가 요 첫 팀으로 어느 정도 이 일본 음악계에 이런 음악을 하는 회사가 시작됐다 라는 걸 이름만 알려도 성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진짜 이게 자신의 큰 돈을 투자해서 또 빚도 져가면서 하는 사업이고 되게 많은 직원들의 생계가 걸린 일이니까 그거를 제가 다 그냥 쉽게 쉽게 얘기할 순 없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 이 정도면은 훌륭한 출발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 이후에 이 친구들이 어떤 음악으로 데뷔를 하고 어떤 컨셉으로 해나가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 것보다 이 팀이 앞으로 잘 되길 바래서 그 다음에 더 좋은 팀이 이 회사에서 나오고 또 일본에서도 이런 오디션 그리고 이렇게 젊은 친구들에게 투자를 하는 회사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댓글이 있었는데요. 제가 어제 skyhi님의 I think, I sing, I say 그 skyhi님과 한국인 래퍼 레디님의 노래를 리뷰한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거기 댓글에 달린 질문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한 제가 답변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